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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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다 싶었다. 오늘은 경북 포항시 북구 흥해읍에 있는 아파트 거의 삼십 평대 이십팔 평 아파트가 삼천만 원대 중반에 나와서 삼천오백만 원 단돈. 너무 저렴해서 방 세 개, 욕실수 두 개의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영일도서관, 이 앞에 있는 도서관은 영일도서관으로 바로 집 앞이에요. 그러면 내가 서점에 가지 않아도 도서관에서 매일매일 책을 읽을 수 있다는 거죠. 집 앞입니다. 바로 우리 매물은 요 아파트 아니고요. 요 아파트보다 좀 더 좋은 요 아파트입니다. 요 아파트, 목화 아파트 깨끗하죠. 여기 지금 삼십 평 넘는 거의 사십 평대 아파트도 살, 갖고 있고요. 이 아파트대가 세 가지인데 정말 이거보다 더 작은, 아, 정말 열 몇 평 아파트도, 열 몇 평 아파트도요, 한 사천만 원대 넘게 거래가 됐어요. 근데 지금 거의 삼십 평 아파트가요, 이렇게 삼천오백에 나왔다는 겁니다. 이십팔 평. 외관 괜찮죠? 깨끗하죠? 여기서 이제 살면서 바다 힐링하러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어, 여기, 여기 뒤에 모습도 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이렇게 컨디션 요래요. 컨디션 요렇고, 요 삼십 평 아파트, 이십팔 평 아파트 집 앞에 바로 도서관 있고요. 여기 초등학교 있고 도서관 있고 너무 괜찮잖아요. 이 도서관에서 매일매일 책 읽고요. 여기 초등학교 집 앞입니다. 여기 초등학교고 여기 도서관이 있고 너무 괜찮죠. 아이들 키우기도 좋겠어요. 젊으신 분들도 괜찮고, 여기 지금 엘베가 없기 때문에 높은 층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다리 아프신 분들은 패스. 엘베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없을 것 같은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제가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확인을 못했습니다. 엘베가 있을 수도 있어요. 괜히 있을 수도 있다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받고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이거는 한 문의 한번 해보셔야 되고요. 나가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나가기가 내 처에 <laughs> 나가기가 됐어요. 목화아파트 요거예요. 아, 요거 삼천오백만 원, 삼천오백만 원 햇살 좋은 집, 깨끗하게 관리된 집, 고층이 나왔고 동향입니다. 구십일 제곱미터, 이십칠 평. 그러나 이십칠 점 칠일 평 이르게 되기 때문에 거의 반올림해서 이십팔 평. 매매는 삼 년 내 최고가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됐고요. 삼 년 내 최저가 삼천구백에 거래돼서 우리 매물 지금 삼천오백에 나왔으니까 너무 저렴하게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삼, 사십 퍼센트 더 저렴하게 나온 방 세 개, 욕실수 두 개, 구십일 점 육오 제곱미터로 이십칠 점 칠이 평이라 거의 이십팔 평이죠. 전용률은 구십이 퍼센트, 이십오 점 전용면적은 이십오 점 사육 평. 되게 넓어요. 햇살 좋고 깨끗하게 관리된 집이라는 게 너무너무 좋습니다. 깨끗하게 관리된 집. 그리고 즉시 입주 가능하시고, 여기 흥해읍에 있는 아파트인데 이 아파트 지금 나가서 바로 보여드리면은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지금 바닷가가 십 분 거리예요. 십 분. 바닷가 바로 차로 십 분입니다. 십 분. 요렇게 바닷가거든요. 여기까지 십 분 오실 수 있는 거예요. 차로. 여기를 힐링하시면서 칠곡 해수욕장이거든요. 송도 해수욕장도 십몇 분이면 가니까 꼭 여기만 오실 필요는 없고, 멋지죠? 이 아파트, 여기, 여기에서 이제 힐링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나가서 보여드리면은 바닷가를 이렇게 또, 그리고 여기 송도 해수욕장도 십몇 분이면 오세요. 해수욕장도 십몇 분이면은 오시고요. 멋지죠? 송도 해수욕장은 뭐 두말할 나위도 없죠. 그리고 백화점, 병원, 대학병원 같이 큰 의료원 모두 십몇 분이면 오십니다. 차로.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실 게 없어요. 무슨 대학병원이든 백화점이든, 여기 포항 경상의료원, 뭐 성모병원도 그렇고요. 다 병원이거든요. 요것도 엄청 큰데요. 대학병원처럼. 여기도 십몇 분이면 오시니까 성모병원도 그렇고요. 롯데백화점, 롯데백화점 여기도 뭐 십몇 분, 십구, 십여 분이면 오시는 백화점에서 쇼핑하실 수 있고요. 그러니까 모든 생활 인프라가 다 있는 거예요. 여기 포항 시내에 있는 건데 이 아파트 목화 아파트네요. 목화 아파트. 도서관 있고 바로 이 아파트. 목화 아파트. 이 아파트를 방 세 개에 욕실수 두 개 있는 요 이십팔 평 아파트 삼천오백만 원. 너무 저렴해서 요거를 빠르게 소개해드렸어요. 정말 사상 최대 이렇게 빠르게 소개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 분, 삼 분, 삼 분도 안 돼가지고 거의 다 소개시켜드린 것 같아요. 정말 괜찮지 않습니까? 너무. 그리고 이 아파트가 지금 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됐고 삼천구백만 원에 거래됐잖아요. 삼 년의 최저가가 삼천오백이기 때문에 싸, 저렴하다. 그리고 공시지가가 지금 삼천구백? 공시지가만, 이 공시지가만, 건물 공시지가만 삼천이백만 원, 삼천삼백만 원 공시지가만. 근데 지금 육십칠 제곱미터도 사천백만 원에 판매됐어요, 여러분. 그런데 지금 구십일 제곱미터죠. 구십일 제곱미터 이십팔 평이에요. 이십칠 점 칠 몇 평이니까 이십팔 평. 이게 지금 우리가 삼천오백이다. 어마어마하게 저렴하게. 이, 이, 이 평수 아니에요? 우리 이 평수 지금 작은 평수가 사천백만 원에 거래됐는데 우리는 이거보다 훨씬 더 큰 평수, 최근 실거래가 최저가가 삼천구백만 원, 옛날에 오, 삼 년, 삼 년 이내에 최고가 삼, 오천오백만 원. 그리고 건물 가격이요. 아까 작은 게 건물 가격 삼천만 원, 삼천만 원 건물 가격 만 땅 가격. 근데 뭐 아파트는 땅 가격 잘 안 치잖아요. 네, 공시지가만 이렇다는 거예요. 공시지가만. 그렇다면은 공시지가보다 못한 이 가격에 나왔다는 거죠. 공시지가보다 못한 가격에 이 매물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한 오십 퍼센트 다운된 가격이다라고 할 수 있고요. 이십팔 평을 어떻게 전국을 뒤져봐도 이십팔 평을 삼천오백만 원에 살 수 있다는 건 아무리 시골에 짱 박혀 있어도요. 여긴 도시거든요. 없어요, 거의. 그런데 도시 안에 삼천오백만 원. 도시 안에 이 아파트, 외관 멀쩡하고 깨끗한 이 아파트가 대박이죠, 여러분.
이 아파트가 지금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너무 저렴해서 할 말을 잃었고요. 지금 오 분 안에 모든 설명이 다 끝났어요. 도서관, 집 앞에 도서관이기 때문에 서점 갈 필요 없고요. 여기서 매일 책 읽으실 수 있는 바닷가 십 분이면 그냥 바로 뭐 아파트니까 주차장 널널하고 그러면은 더 이상 뭐 바랄 게 있나요? 병원 가깝고 아까 보셨죠? 대학병원 같은 거 의료원 너무 가깝잖아요. 의료원도 십몇 분이면 오셔가지고 병원 서울에 오실 필요 없이 이 의료원에서 모든 병원 병을 다 나으실 수 있잖아요. 여기서 치료받으실 수 있잖아요. 쇼핑도 그렇고요. 쇼핑도 하실 수 있고 롯데, 롯데백화점, 롯데백화점에서 쇼핑하시고 대박이죠. 십몇 분이면 오시니까. 그리고 여기에 뭐 일자리도 있죠. 그리고 바다도 있죠. 산도 있죠. 서울 오시고 싶으시면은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아니면 공항에서 비행기 타고 슝 오실 수도 있죠. <coughs> 죄송합니다. 재채기가 너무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거. 슝슝 그냥 송도 어, 포항 경주 공항이 있잖아요. 여기에서 비행기 타고 날라오시면 돼요. 이 공항, 여객청사, 공항. 서울도 왔다 갔다 고속터미널에서 또 금방 서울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여기 고속터미널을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계속 다른 게 나오네요. 고속터미널, 포스코, 시외버스 터미널. 대박이죠. 여기에서 삼천만 원에, 삼천오백만 원에 이십팔 평 아파트를 구매하셔서 어, 사실 분들은 요거 괜찮다고 봅니다. 남해 쪽에서, 포항 쪽에서 그렇게 자리 잡으시고 싶으신 젊으신 분들, 그리고 이게 이제 엘베가 없을 수 있으니까 다리 아프신 분들은 한번 부동산에 문의하셔서 엘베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구매하셔야 되고요. 네, 그러면은 오늘은 진짜 짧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어, 송도 해수욕장 이거 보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필수. 감사합니다.